더불어민주당 갈상돈, 진보당 류재수 두 야권 진주시갑 국회의원 예비후보들이 단일화 경선을 치르기로 합의했습니다. 경선은 오는 16일에서 17일 시민 여론조사로 진행되는데요.
다른 예비 후보들도 주요 공약을 발표하는 등 세를 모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갈상돈, 진보당 류재수, 진주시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그리고 당 관계자, 지지자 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간 수면 아래에서 거론되어온 야권 예비후보 단일화 추진을 공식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예비후보는 서로에 대한 존경심을 표하면서도 자신이 민주진보 단일 후보에 더 적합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류재수 예비후보는 오랜 기간 보수 텃밭 진주의 진보 정당을 이끌어온 자신이야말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수 있는 적임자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념전쟁과 거부권 폭주, 삼권 분립을 무너뜨리는 국정 운영 기조를 바꾸어내야 합니다. 국민들을 지켜내기 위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진보당이 당리 당략을 뛰어넘어 야권 연대를 결단한 이유입니다.
갈상돈 예비후보는 진주의 미래를 위해 야권이 의기투합해 지역 권력을 교체할 적기라고 강조하며 자신에게 힘을 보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가 당선된다면 민주당을 개혁하고 전국 정당으로서 국민의 사랑을 받는 명실상부 노동자, 농민, 서민, 중산층의 민주개혁 진보정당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진주시민 여러분의 민주당이 될 것입니다.
진주시갑 선거구 두 야권 예비후보의 단일화 경선은 오는 16일에서 17일 시민 여론조사로 치러질 예정. 여기에 예비후보로 등록한 국민의힘 박대출 의원도 지역 발전에 대한 비전과 공약 발표 등 본격 행보를 이어가면서 진주갑 선거판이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어느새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4.10 총선. 여야 모두 세 결집과 표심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는 분위기입니다. SCS 하주입니다.